배우 김혜윤이 이십구 회차 여자 배우 부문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했다. 지난 십칠일부터 이십사일 오후 두 시까지 진행된 톱스타뉴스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김혜윤은 삼백육십만 이천사백 표 중 백이십육만 육천육백구십 표를 받으며 득표율 삼십오 점 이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다. 김소은은 백이십오만 육천칠백구십 표로 이 위, 이세영은 삼십일만 삼천오십 표로 삼 위를 기록했다. 그 외에도 임윤아, 안은진, 김유정, 김지원, 박은빈, 권유리, 이효미 등이 십 위권 안에 들며 치열한 경쟁을 펼쳤다. 천구백구십육 년생으로 올해 만 이십칠 세인 김혜윤은 지난 이천십삼 년 케이비에스 이 드라마, 티비소설 삼생이를 통해 배우로 데뷔했다. 이후 이천십팔 년 제이티비씨 스카이캐슬에서 강해서 역을 맡아 인상 깊은 연기력을 선보이며 단숨에 라이징 스타로 떠올랐다. 이후 엠비씨 어쩌다 발견한 하루, 티비엔 청춘기록, 제이티비씨 설강화, 스노드라프 등 여러 작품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며 이름을 알렸다. 특히 지난 오월 종영한 티비엔 선재없고 튀어에서 여자 주인공 임솔 역을 맡아 상대 배우 변우석과의 남다른 케미스트리를 자랑했다. 선재없고 튀어는 엠지세대 사이에서 폭발적인 화제를 불러일으켰으며 팝업 스토어가 개최되고 대본집이 발간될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다. 현재 슈퍼스타 투표 홈페이지에서는 다양한 투표가 진행 중이다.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 광고를 서포트하는 칠월 월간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 빌딩 오 개 전광판 광고를 서포트하는 칠월 최고의 앨범 투표, 구월 생일 스타 전광판 광고 서포트 투표 등 여러 투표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 또한 삼십 회차 남녀 가수 그룹 남녀 배우 예능 출연자, 케이팝 최고의 보컬, 피지컬 리더, 댄서 걸그룹, 케이팝 킹 퀸, 최고 미남 미녀, 뮤지컬 티켓파워 부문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도 함께 진행 중이다. 김혜윤의 이번 우승은 그녀의 꾸준한 노력과 팬들의 뜨거운 지지가 만들어낸 결과다. 그녀는 매 작품마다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단단히 다져왔다. 스카이캐슬의 강에서부터 선재없고 튀어의 임솔까지 김혜윤은 다양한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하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왔다. 김혜윤의 연기 여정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그녀의 다재다능한 연기력과 매력은 앞으로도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또한 그녀의 차기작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다. 팬들은 그녀가 어떤 새로운 캐릭터로 돌아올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에 대한 궁금증을 안고 있다.
이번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의 우승은 김혜윤에게 있어 큰 의미가 있다. 이는 그녀의 인기와 영향력을 증명하는 동시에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이는 계기가 될 것이다. 김혜윤은 이번 성과를 바탕으로 더 큰 도약을 준비 중이다. 끝으로 김혜윤의 팬들은 그녀가 앞으로도 더 많은 작품에서 활약하며 배우로서의 가치를 더욱 빛내길 바라고 있다. 김혜윤의 밝은 미래를 기대하며 그녀의 모든 활동을 응원한다.